자, 이번 영상에서는 시청자분께서 제보해주신 3가지 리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톡방 카톡 주시면은 현재 크리에이터 미션 완료된 상태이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크리에이터 미션도 완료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미션 완료되는 즉시 여러분들한테 쿠폰 나눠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톡방 신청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지금부터 3가지 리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영상 후반 부분에 현재까지 나온 공용 쿠폰 번호도 나와 있어서 이 쿠폰 입력하시고 마정석 다양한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리세를 하기 위해서는 게스트 로그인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PC로 하는데 게스트 로그인이 없다 그러면은 모바일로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게스트 로그인 누르신 다음에, 자, 지금 보시면 튜토리얼 진행이 나오죠. 처음에만 튜토리얼 진행하시면은 그 뒤부터는 튜토리얼 스킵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튜토리얼 스킵 눌러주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시청자분이 알려주신 건데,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방법 알려주기에 앞서서 이 방법을 알려주신 분은 유튜브에 리스 연구소장 산대이성 이분이 알려주셨고요. 이렇게 채널 홍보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채널 홍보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리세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순한맛, 대략 시간은 2분에서 3분이 걸린다고 하고요. 우편에 들어가 로딩 보상과 성진우 코스튬 보상을 먹어준다. 그리고 업적에 들어가 보상을 받아준다. 그리고 뽑기를 시작한다. 20뽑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우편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보상을 전부 다 받아주면 된다고 하고요. 또 성진우 코스튬 받아주고, 다음으로 업적에 들어가서 수집 들어간 다음에 보상 받아주고, 지금 보시면은 뽑기권이 16개가 있죠. 그리고 마정석 1600개, 1600개면은 이제 뽑기권이 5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총 21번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뽑 방법 나쁘지 않은데요. 시간이 엄청나게 짧게 걸려요. 자, 그 다음으로 보통맛 방법, 대략 시간은 4분에서 5분이 걸린다고 하고요. 20뽑을 진행 후 우편에 들어가 유진호를 받아준다. 만약 20뽑에서 유진호가 나왔다면 안 먹어도 되고요. 그리고 도감 미션 보상을 받아주고 1500개가 모이지 않았다면 튜토리얼 보상에서 마정석을 받아 1500개를 맞춰준다. 그리고 2챕터 서브스토리 극복 1을 완벽하게 클리어한다. 이거 클리어하는데 1분도 안 걸린다고 합니다. 클리어했으면 뽑기권 4장을 먹은 뒤 30뽑 시작. 자, 일단 얘기했던 대로 20뽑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 나왔죠? 자, 다음으로 2번. 일단 20뽑 진행을 했습니다. 도감 보상 받아주도록 하고요. 여기 밑에 있는 것들도 다 받아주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 말했던 대로 이 마정석 1500개가 되지 않았다 그러면은 튜토리얼 보상 들어가신 다음에 전부 다 클릭해준 다음에 1500개 맞춰주면 됩니다. 자, 전부 다 받았더니 오, 딱 1500개가 되었네요. 자, 다음으로 2챕터 서브스토리 요 두 번째 있는 거죠. 일단 첫 번째는 그냥 시작하기 눌러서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미션 보시면 13회 미만 피격, 아, 맞다. 그리고 만약에 아까 뽑기에서 유진호가 나왔지 않았다면은 유진호 받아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제가 깜빡하고 얘기를 못했어요. 그리고 이왕이면 더 빨리 깰 수 있게 전부 다 레벨업도 해주도록 할게요. 1단계, 2단계 깨는데 한 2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뽑기권 이렇게 받아주고, 그리고 또 커스텀 뽑기 들어가시면은 10회 뽑기를 추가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잠깐만요. 지금 5 마정석이 부족한데요. 자, 이럴 때는 느낌표 눌러가지고 마정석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까지 뽑아주면은 총 30뽑이죠. 아니네요. 마정석 250이 남네요. 어쨌든 이렇게 뽑아가지고 네, SSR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40뽑 매운맛입니다. 대략 6분 정도에서 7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30뽑을 진행 후 받을 수 있는 업적, 미션, 도감, 튜토리얼 보상 모두 먹어주고, 두 번째는 서브 스토리 챕터 2 극복 1을 완벽하게 클리어해주시고, 서브 스토리 챕터 1의 두 번째인 에피소드 유일한 전투 에피소드까지만 클리어해준 뒤 합의 총 6개 티켓을 먹어준다. 이렇게 될 경우 업적에서 뽑기권 2개, 서브 스토리로 뽑기권 6개를 합쳐 8개가 되며 뽑기를 진행한다. 만약 40뽑기에 필요한 마정석이 부족하다면 헌터 기록실 강태식 차인 1, 2를 봐주면 각각 50개씩 얻어 150개를 얻을 수 있다. 이러면 문제 해결. 자, 먼저 업적 들어간 다음에 보상 전부 다 받아주고요. 소환권 받을 수가 있네요. 미션도 일단 보상 전부 다 받아주고, 요 뒤에 있는 미션도 받아줄게요. 여기서도 마정석 받아주고요. 자, 다음으로 서브 스토리 챕터 2 요거를 또 완벽하게 클리어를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자, 클리어했으니까 뽑기권 받아주고요. 지금 뽑기를 하려고 하면은 720개라서 10번 뽑을 수가 없죠. 이럴 때는 헌터 기록실 여기를 들어가신 다음에 강태식 1번 요거 진행해서 이야기 봐주고요. 자, 그러면 보상 받을 수가 있죠. 다음은 차인 1, 2번 이야기 진행해주고, 자, 그리고 한 번 더 해방해서 이야기 진행해주고요. 그러면은 총 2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얘도 이야기 진행해주고, 아, 잠깐만요. 얘는 던전 돌아야 되네. 근데 일단 아까 알려주신 거에서는 강태식 1번, 차인 1, 2번만 봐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뽑기권 보시면은 80 마정석이 부족하네요. 제가 뽑기에서 워낙 아이템이 안 나와가지고 아마 도감 보상을 덜 받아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또 서브 챕터 첫 번째 거 보시면 이거 거의 다 이야기만 읽어서 마정석 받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차라리 헌터 기록실 가는 것보다 요거 간 다음에 이 추가 소환권 4개 더 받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것도 일단 진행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그 챕터 깨니까 이렇게 소환권 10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또 10회 뽑아주도록 할게요.
와, 근데 뽑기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자, 요렇게 세 가지만 리셋을 한번 해보았고요. 이제 여기서 쿠폰을 입력해야 되죠. 일단 현재까지 나온 쿠폰 번호는 이렇게 있습니다. 5만 골드 무기 강화기어 10개짜리 쿠폰, 20만 골드짜리 쿠폰, 마정석 300개짜리 쿠폰, 아티팩트 강화치 무기 강화기어 20개씩 있는 쿠폰, 마정석 1000개짜리 쿠폰, 커스텀 모집 티켓 10개, 그리고 마정석 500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마정석만 하더라도 1800개라서 총 6번 더 소환할 수가 있죠. 거기다가 커스텀 모집 티켓 10개씩 주니까 16번 추가적으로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정석 주는 쿠폰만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편함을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각종 마정석이랑 소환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받아주고 이 쿠폰까지 입력하면은 지금 마정석 사용하면은 총 20회 소환할 수가 있죠. 자, 20회 소환하러 갑시다. 와, 또 안 나왔어? 자, 이게 총 60번 소환한 건데 제발. 와, 지금 60번 소환하는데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지금 천장 보시면은 60번 했죠? 자, 여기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정식 오픈 감사 선물 안내 5월 10일부터 5월 24일까지 레벨 10을 달성하면 2000 마정석 얻을 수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양대마켓 1위 달성 기념 선물 5월 13일부터 5월 27일까지 성진우 레벨 10 달성을 하시면은 이렇게 3000 마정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 10을 달성하면 총 5000 마정석을 얻을 수가 있고 5000 마정석이면 20회 뽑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60회 뽑기에다가 추가적으로 20회 뽑기를 더해서 총 80회 뽑기를 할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시청자분이 제보해주신 세가지 맛 리셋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시청자분이 알려준 거랑 쿠폰 입력, 거기에다가 캐릭터 레벨 10을 달성하면은 총 80번 뽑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80번 뽑기 리셋 좀 빡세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진짜 제대로 출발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출발해도 좋을 것 같고요. 80회 뽑기면은 그래도 SSR 3개 가지고 출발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 뽑기 하는 거 봐서 80번으로도 SSR 1개 뽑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80번이면 어차피 천장으로 하나 나오긴 하거든요. 그런데 사실 3개 뽑기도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더 리셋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말 정말 괜찮게 출발하려면은 80회 뽑기 생각했을 때 한 3개 정도는 뽑고 출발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 기간이면은 사실 리셋 끝난 분들은 전부 다 끝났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리셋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들 리셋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게 출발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톡방 있습니다. 쿠폰 톡방 카톡 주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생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